5일차 일정은 핫스프링에서 온천 후 아이다호폴을 지나 웨스트 옐로우스톤으로 이동합니다. 솔트레이크를 뒤로하고 유타주를 떠나 감자의 천국 아이다호에 왔습니다. Welcome sign 앞에서 사진 찍는 건 필수겠죠? 화산 활동이 왕성한 곳이니 온천을 즐겨야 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 전에 이 동네 맛집에서 점심을 드시는데요. 동네 맛집답게 정말 사람들이 많네요. 오래 기다렸다 먹으니 그 맛은 더합니다. 배불리 점심도 먹었겠다. 이제 온천을 즐겨볼까요? 따뜻한 온천물은 성분이 뭐든 무조건 좋습니다. 피로도 풀리고 피부도 좋아지는 것 같고 언제든 온천은 대환영입니다. 이젠 아이다호주의 번화한 도시 아이다호 폴로 갑니다. 스네이크강이 도시를 가로질러 흘러가네요. 이름 그대로 폭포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저녁은 아이다호폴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스테이크집에서 먹습니다. 잘 드셔야 긴 일정을 아무 탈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대륙횡단은 밥심으로 가야죠. 북쪽으로 길게 이동하고 지친 몸을 쉴 수 있는 호텔입니다. 옐로우스톤 앞에 위치하여 내일 일정에도 도움도 되고 무엇보다 아늑하고 깔끔하네요. 기분 좋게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6일차 일정은 옐로우스톤 그리고 동쪽으로 이동하여 와이오밍의 세리단으로 이동합니다. 미국의 자랑, 미국 국립공원, 아니 전세계 국립공원 1호인 옐로우스톤입니다. 벌써부터 바이슨이 마중 나와 있네요. 언제나 믿음직한 푸른투어 같은 올드 페이스풀을 보고요. 아주 크고 아름다운 핫스프링들도 봅니다. 왜 이곳이 옐로우스톤인지 알게 해주는 한 폭의 그림 같은 아티스트 포인트에서 사진도 찍습니다. 이렇게 높은 곳에 맑디맑은 옐로우스톤 호수를 마지막으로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저녁은 옐로우스톤 관광으로 지친 몸을 위로해줘야 하니까 철판 스테이크로 갑니다. 요리사의 화려한 쇼와 맛있는 요리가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네요. 편안한 호텔에서 오늘 하루의 일정도 마무리합니다. 내일은 새로운 내일이 오겠지요. 7일차 일정은 와이오밍을 지나 사우스다코타의 크레이지 호스, 러시모 마운틴 그리고 라피드 시티로 이동합니다. 평원을 지나 지나 수족의 성지인 블랙힐스로 갑니다. 수족의 영웅, 아메리카 원주민의 전사인 크레이지 호스를 만나는데요. 그 전에 맛있는 뷔페로 이동의 허기를 달래봅니다. 아직은 미완성인 크레이지 호스를 더 가까이서 보려고 스쿨버스를 타고 가봅니다. 언젠가 다 만들어지겠죠? 아메리카 원주민의 영웅을 만나봤으니 이번에는 미국의 영웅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미국의 랜드마크이자 미국의 위대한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 제퍼슨, 루즈벨트 그리고 링컨의 얼굴이 있는 곳 러시모어 마운틴입니다. 화강암을 깎아 얼굴을 조각한 인간의 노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펄럭이는 주기 사이를 걸어서 만나는 위대한 조각들은 없던 애국심도 만들어준다니까요.
어느덧 또 배가 고프네요. 오늘 저녁은 몽골리안 그릴입니다. 큰 철판에서 다양한 재료를 각각의 소스와 함께 볶아내니 몇 접시는 거뜬합니다. 긴 시간의 이동을 마무리하는 호텔은 다른 어떤 곳보다 중요합니다. 모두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8일차 일정은 배드랜즈 국립공원, 옥수수 궁전, 수폴스로 이동합니다. 나쁜 땅이라고 불렀다는 배드랜즈, 우리에게는 아름다운 땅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마다 만나는 이곳의 풍경은 다른 감동을 주는데요. 영화 늑대와 춤을 배경으로만 기억했는데 실제 모습은 그 이상입니다. visitor center에 들어 기념품도 사고 전시도 구경하고 살짝 배가 고프니 이 동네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간다는 핫플레이스에서 점심을 먹어볼까요? 옛 정취가 아직도 남아있는 이곳에서 먹는 피자와 햄버거는 달라도 정말 다르네요. 대륙횡단의 즐거움은 미국의 옛 모습을 만나는 것에도 있지 않을까요? 자, 이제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트레일을 걸어볼까요? 문을 열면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는 것 같은 도어 트레일헤드를 걸어봅니다. 자연을 만나고 그 속을 걷는 건 언제나 즐거운 일입니다. 광활한 평원을 지나 지나 옥수수로 꾸민 콘 팰리스를 만나봅니다. 이동 중간에 이렇게 새로운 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즐거움이 로드 트립의 맛이 아닐까요? 모두가 또 같이 먹는 아이스크림도 정말 달콤합니다. 저녁은 스테이크 하면 믿을 수 있는 곳, 바로 텍사스 스테이크입니다. 조금 더 기다려도 어떻습니까? 맛이 있는데요. 잘 먹어야 즐거운 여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행의 종착지는 수폴스의 아늑한 호텔입니다. 모두들 안녕히 주무십시오. 9일차 일정은 미네소타와 아이오와를 지나 바위 위의 집을 만나고 위스콘신으로 이동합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서둘러야 합니다. 갈 길이 멀거든요. 평원에서 만나는 일출은 이른 아침의 출발에 대한 선물인 것 같습니다. 미네소타에서 한번 쉬고 옥수수의 도시 아이오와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미시시피강 옆에 있는 뷔페에서 맛있게 식사를 합니다. 드디어 긴 이동 끝에 만나는 House on the Rock. 바위 위에 지어진 집인데 단순히 집이 아니라 개인의 소장품을 전시한 박물관입니다. 개인이 모았다고 하기엔 너무나 다양한 곳들이 있는데요. 가장 유명하다는 많은 창이 있는 viewpoint, 정말 많은 수집품들과 집안에 있는 회전목마 등 긴 시간 이동한 보람이 있습니다. 위스콘신에 왔으니 이 동네의 자랑이라는 주청사를 찾아가 봐야겠습니다. 어째 자랑할 만하나요? 메디슨의 멋이 넘치는 건물들을 걸어 오늘의 저녁 해산물을 먹으러 갑니다. 매콤한 양념으로 버무린 게, 새우, 홍합과 미국 맥주의 본고장인 위스콘신 맥주를 같이 하니 이야, 맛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오시기를 추천합니다. 긴 시간 버스를 타고 이동하시느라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행은 역시 푸른투어.